만장피마! 도리춘풍! 무간정년! 만장피마!
명주교여.
옹이엄수라! 도리춘풍! 만장피마! 만장피마! 만장피마!
전양홍안!
옹이엄수라! 만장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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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춘풍! 만장피마!
전양홍안!
옹이엄수라! 만장피마! 옹이엄수라! 도리춘풍! 무간정년!
도리춘풍 도리춘풍 만장피마 열반 만장피마
예왕 업화.
옹이엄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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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이엄수라!
전양홍안.
옹이엄수라! 만장피마! 도리춘풍 무간정년 만장피마! 만장피마!
전양홍안.
옹이엄수라! 도리춘풍 만장피마! 만장피마!
명주교여. 전양홍안.
옹염수라! 만장피마! 옹염수라! 만장피마! 만장피마! 무간청년! 만장피마! 옹염수라! 도리충풍! 도리충풍! 만장피마! 도리충풍!
전양홍안.
만장피마! 만장피마!
전양홍안.
옹염수라! 도리충풍! 무간청년! 만장피마! 만장피마!
전양홍안.
옹염수라! 옹염수라!
예왕 업화! 예왕 업화!
만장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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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춘풍! 만장피마!
전양홍안! 예왕 업화!
공염수라! 도리춘풍! 열반! 만장피마!
영주교요. 전양홍안!
만장피마! 도리춘풍! 만장피마!